이춘근의 국제정치 시작해 보겠습니다.
예,
오늘도 역시 시청자들의 진지한 질문이 들어왔는데요.
예, 예.
그 전에 이제 시청자 요청이 제가 이렇게 혼자서 읽으니까 이춘근 박사님 이렇게 곁눈질로 보시는데 그 표정이 매우 귀여웠다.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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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다음번에는 이렇게 같이 보면서 좀 읽어달라. 네.
어,
자, 첫 번째 질문입니다. 조현이라는 분이 예, 트럼프에 관한 입체적인 질문에 대한 답변, 질문에 대한 입체적인 답변 감사드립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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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몇 가지 추가 질문이 있어서 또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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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문제를 한번 제기해 본다 이러셨는데요.
음,
자, 첫 번째 질문입니다. Interventionalist의 관점에서 이라크전은 기존의 공격적 현실주의적 힘의 균형이 서서히 붕괴한다는 가설 하에 말하자면 선제적으로 친미 이라크를 세우고 그리고 친미 이라크를 중심으로 새로운 중동의 세력의 그 균형을 재편하려는 네오콘의 전략 아니었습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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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런데 결과적으로 보면 지금 이라크는 상당히 혼란이 계속되고 있으니까 이것이 네오콘의 전략 자체가 잘못돼서 그런 건지 아니면 전쟁, 즉 execution 4단계의 nation building 집행 단계의 실패인지 궁금합니다.
예, 예, 음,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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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아니면 전략과 이 4단계 집행 자체에 다 오류가 있었던 건지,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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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이게 궁금하다 이렇게 질문이 들어왔네요.
<laughs> 예, 이라크 전쟁 설명하는 방법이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공격적 현실주의의 대표자인 그 미어셰이머는 이라크 전쟁할 때 그 자기 동료 교수들, 소위 말해서 그 현실주의자라는 미국 교수들이 여러 명 모여가지고 돈을 걷어가지고 신문 지면을 샀습니다.
네, 네, 네,
우리는 이 전쟁에 반대한다 해가지고 침략에 반대한다라고 했는데, 그래서 그 현실주의자들은 이라크 전쟁을 다 반대했죠.
네,
그리고 월남 전쟁이 한참 있을 때 그 당시에는 이제 그 미어셰이머의 공격적 현실주의가 나오기 전인데, 그때 이제 고전적 현실주의, 그러니까 모겐소 교수가 시카고 대학에 있을 때인데, 모겐소 교수가 월남 전쟁을 가장 앞장서서 반대했던 사람입니다.
네,
현실주의자들이 이라크 전쟁 그리고 월남 전쟁에 이렇게 반대를 한 이유는 거기에는 미국의 심각한 이익, 즉 전쟁을 해서라도 건져야 될, 지켜야 돼야만 할 이익이 없는 곳이다.
지켜내야만 하는, 네,
거기는 미국이 그 국가의 정말 그 중요한 이익이 아니라 다른 이유 때문에 가서 싸우고 있다라고 이렇게 그런 의미에서 이제 이 현실주의자들이 미국이 한 전쟁들을 많이 비판합니다. 지금 미국 사람들이 자기네가 했던 전쟁을 비판할 때 이제 War of Choice, 그러니까 선택한 전쟁이라는 거예요.
네,
필연적으로 이건 안 하면 안 되는 전쟁이 아니라 미국은 모든 전쟁을 그냥 선택해서 했다 안 해도 되는데, 그래서 이제 거기서 뭐 이 좌파들은 제국주의라고 얘기를 하고, 그리고 또 뭐 무슨 어떤 특정 계층의 이득을 보기 위해서 했다라고 하는데, 지금 이라크 전쟁은 조금 좀 특이한 전쟁입니다.
네,
그 부시 대통령이 이라크를 공격을 했는데 그 부시의 마음속에 있었던 것이 무엇일까를 우리가 그 정확히 뭐 알 수는 없습니다만은, 저는 지금 여기서 분석한 거랑은 조금 그 다른 관점에서 보는데,
네,
미국이라는 대제국을 유지하는데 그 후세인이 골치 아픈 존재다는 그런 얘기예요.
네,
그래서 개입을 하고 이제 그 이라크 정권을 무너뜨린 거로 보는데, 그게 무슨 뜻이냐면은 그러니까 우리가 좀 이렇게 낮은 차원에서 저 나라를 민주주의를 만들고 그 민주주의가 되면은 평화가 올 거다 하는 그런 이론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부시가 민주적 평화론을 믿는 그 이상주의자로서 자기는 가서 저런 나라를 독재 국가를 민주주의로 만들 수 있다라고 얘기했고, 그래서 민주주의를 만든다는 것은 바로 네이션 빌딩 아니겠습니까?
네,
그 개입해서 미국한테 좋은 나라를 만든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이론을 제공하고 전쟁을 해야 된다는 그런 정책을 짜준 사람들이 네오콘이라는 사람들인데, 그 네오콘들도 좀 더 그렇죠.
Neo-conservative, 네, 네, 신보수주의,
그래서 신보수주의 그 사람들이 원래는 좀 약간 민주당이고 좌파적인 사람들입니다.
네,
그 사람들이 이제 다 이렇게 넘어왔죠. 보수가 됐는데, 이걸보다 조금 크게 보면은 미국이 그 전쟁을 그러니까 알카에다하고만 싸운 게 아니라 이라크랑 싸웠을 때 이제 문제가 생긴 것이죠. 왜 그 사람은 후세인은 테러를 직접 지원한 것도 아닌데 왜 싸우느냐 그랬는데, 문제를 조금 크게 보면은 미국은 자기의 패권을 위협하는 세력하고 싸웁니다.
네,
그러니까 패권을 위협하는 세력은 전통적인 의미에서는 경제 성장이 빠른 강대국이죠. 그러니까 지금 뭐 옛날로 독일, 소련, 그리고 지금은 중국이 전통적인 패권 도전입니다.
네,
그런데 이슬람을 어떻게 보느냐 하면은 미국의 일각에서는 그냥 단순한 테러리스트가 아니라 이슬람 제국을 건설하겠다라는 그 야망을 가진 세력으로 보는 것이죠.
네. 문명의 충돌이군요.
그렇죠. 이슬람 제국을 건설하는데 그 야망을 가진 사람은 후세인도 그 야망이 있고 이란 대통령도 그 야망이 있고 가다피도 그 야망이 있고 그리고 알카에다의 오사마 빈 라덴도 그런 야욕이 있고 그래서 걔네들이 만약 그중 누구가 이슬람 제국을 건설하면은 인구 15억짜리 대제국이 생기는 겁니다.
뭐 리비아 가다피도 공공연하게 그 얘기했습니다. 네. 네.
그러면 그거는 미국의 패권에 당장 위협이 되죠. 그래서 그 대제국을 만들 가능성이 있는 세력을 제거하는 작업입니다. 그래서 미국이 이제 알카에다를 제거하고 이라크를 제거하고 후세인을 이라크의 후세인이죠. 그리고 가다피를 제거하고 그리고 뭐 이란 가서 이렇게 망가뜨려 놓고. 그런데 여기서 이제 또 한 가지 미국 외교 정책을 분석할 때 우리가 이제 관심을 가져야 될 거는 미국은 무엇을 성취한다라는 개념을 가진 외교 정책이 없습니다. 성취했으니까.
네.
미국은 지금 세계 최고의 위치를 성취했으니까. 그래서 미국의 외교 정책은 유지한답니다. 유지한다. 지금 나의 이 처지를 유지한다예요.
뭐를 바꾼다가 아니고요.
뭐를 가서 가져온다가 아니라 지금 이 처지를 유지하기 위해서.
네.
그래서 미국만의 아주 독특한 외교 정책인데 남이 무엇을 못하게 한다가 미국 외교 정책입니다.
네.
그래서 이라크의 민주국가를 건설했느냐? 못했죠. 그러니까 실패다라고 보는 게 아니라 이라크는 이제 미국의 패권에 도전할 수 있는 가능성이 아예 원천적으로 차단이 돼버린 겁니다.
네.
그 후세인이라는 독재자가 단단하게 쥐고 있는 이라크가 아니라 완전히 엉망이 됐죠, 사실은.
네.
자기 앞가림도 못하는 그런 나라가 어떻게 아랍의 맹주가 될 것이며 맹주가 돼가지고 미국을 위협할 것이냐. 그것을 원천적으로 차단을 한 겁니다.
네.
그러니까 미국은 후세인의 이라크가 아랍을 통일해서 미국의 패권에 도전할 수 있는 그 가능성을 원천적으로 제거하는 데 성공했다예요. 그래서 저는 그런 면에서 보면 미국은 자기 목적을 달성한 것이죠.
네.
바로 그런 의미에서 해석을 할 수 있다라고 저는 보는 거죠.
네. 시청자 우리 조현님의 질문은 이어집니다.
예, 예.
부시 대통령 수뇌부들의 회고록을 보면 자기들은 이것이 전략 실패가 아니라 그러니까 집행 단계에서 뭔가 실패가 있었다고 규정하는 듯한 인상을 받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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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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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럼스필드는 CPA 브레넌의 오판, 그러니까 집권당이던 뭐 바스당을 해체해서 결과적으로 행정 공백, 치안 공백이 왔다든가 또 CIA가 정확한 정보를 획득하는 데 실패한 것, 그리고 CIA 그 국장설이던 그 마이클 모렐은 중동 질서는 외부 침공이 아니더라도 내부 부조리로 인해서 스스로 붕괴할 수밖에 없다.
음, 음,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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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런 그 가설도 네, 소개를 했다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요거가 이제 요 지금 분석들을 보니까 요게 이제 그 작은 레벨의 분석입니다. 그리고 이제 operational한 차원의 분석이죠.
네,
요 작전이 실패가 됐느냐, 뭐 성공을 했냐는 그 얘기인데, 네오콘이 몇 가지 실패한 것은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전쟁을 시작할 때 그 럼스펠드 장관이 그 당시에 이 미국의 육군 참모총장이 그 일본계 에릭 신세키 대장이라는 사람입니다.
네, 네,
그 에릭 신세키 대장이 15만 가지고는 부족해서 못한다 그랬더니 럼스펠드 그때 국방장관이 15만이면 충분하지 무슨 소리냐 라고 해서 이제 15만 가지고 전쟁을 했습니다.
네,
근데 전쟁을 했는데 15만 명의 미군 가지고 바그다드까지 점령하는데 한 달밖에 안 걸렸거든요.
네,
그러니까 되지 않느냐 그랬는데 그 다음에 이거 실패로 돌아가죠. 바그다드까지 점령하고 후세인을 쫓아내는 건 다 됐는데 거기서 이제 왜 실패로 돌아갔냐면은 이 전쟁은 후세인을 쫓아내는데 목적이 있다고 그랬으면 그거로 성공이 된 겁니다.
네, 네.
근데 후세인을 쫓아내고 미국의 우호적인 안정적인 민주국가를 만드는다는 실패를 했는데 그것은 왜냐하면은 미군이 그 15만 명 가지고선 점을 점령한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은 이제 미국이 대도시, 그러니까 뭐 서울, 그러니까 부산, 대구, 대전, 서울을 이렇게 점령하는 데는 성공을 했어요.
대도시만, 네, 네,
그런데 평정 작업을 하고 민주화 작업을 하면 선이 아니라 면입니다. 면. 점이 아니라 면을 점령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다른 데서 이제 폭동이 일어나는 것이죠.
네.
그리고 이제 미국 사람들은 이 네오콘들은 자기네가 가면은 이라크 보통 그 억압된 민중들이 미군을 막 환영하고 그럴 줄 알았는데 미군을 환영은 사실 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미군은 좋아하진 않았어요. 미국은 그러니까 이라크 후세인보다 덜 나쁘다지 좋다가 아니라는 사실을 이제 미국이 모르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건 원천적으로 그런 개념상 실패인데, 그 전쟁하는 과정에서 보면은 에릭 신세키 대장은 이것은 평정 작업이 포함되는 전쟁인데 15만 가지고는 평정은 못한다라는 의미에서 이건 부족하다고 얘기한 거고, 그리고 럼스펠드는 15만이면 충분하지 않느냐라고 얘기했는데 그 사람은 또 자기 나름대로의 이 논리가 맞죠.
부족하다. 병력이 부족하다고 얘기한 거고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작전적 차원의 얘기를 할 때는 맞고 틀리고가 있는데 아주 정말 거시적으로 봤을 때 미국은 잠재적인 패권 도전자 하나를 없앴다는 그 얘기죠.
음. 중동이 그렇게 패권의 위협이 될 만했을까요? 하기야 이슬람 전체 세계가 네, 하나가 된다면 네,
이슬람 대제국이 하나가 되면은 그 이슬람을 하나로 만들고 싶은 사람이 그 후보가 여러 명 있었던 거예요. 그 중에 하나가 오사마 빈 라덴이고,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이라크 대통령이고, 그리고 가다피도 그렇고, 그 사람들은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자기가 아랍의 맹주가 되겠다는 겁니다.
네,
근데 아랍의 맹주가 되면은 석유를 장악하게 되고 인구 15억이고, 특히 이제 석유 같은 거는 뭐 그 당시에 이제 미국이 셰일 개발되기 전이니까 뭐 어느 한 세력이 중동 오일을 다 장악을 하면은 이거는 정말 큰일 날 일이 될 수가 있죠.
네.
예,
가다피는 그린 리비아 프로젝트를 입안하면서 중동 전역의 식량을 리비아가 될 수 있도록 하겠다.
음, 예, 예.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다 이어지는 거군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네,
그럼요, 그럼요. 그래서 그 미국에 이렇게 분석하는 사람의 대표적인 사람이 조지 프리드맨입니다.
네,
조지 프리드먼 박사는 미국이 어떤 것을 거기 가서 무엇을 성취하러 전쟁하러 간 것은 아니다. 미국은 패권을 유지하기 위한 그 패권을 유지하기 위한 조건을 이제 강화시킨 것이죠.
네.
잠재적인 도전자들을 다 이제 손을 본 거가 바로 이라크 전쟁으로 나타나는 거죠.
그러고 보니까 미군이 발표했던 신이라크 국기, 지금은 뭐 도안조차 기억하는 사람이 없을 정도입니다.
예. 그렇죠, 그렇죠.
네.
<laughs>
그렇다면 질문이 이어지는데요.
음, 음, 음,
공격적 현실주의 관점에서 군사 개입의 최적 시점을 어떻게 판단하면 되겠습니까? 또 공격적 현실주의 관점에서 9.11 테러를 사전에 예방할 수 있었을까요?
음,
그러니까 unknown, unknown.
음.
우리가 무엇을 모르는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네,
그게 이제 그 미국 도널드 트럼프가 아니지 미국 럼스펠드 장관의 회고록 이름이 바로 그렇습니다.
네, 러미라고 애칭으로 네, 그래, 네,
알지도 못하는 무엇을 모르는지도 모르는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썼는데 이게 그 공격적 현실주의라는 그 국제정치학의 하나의 그 이론인데 시각인데 이것을 어떤 그 operation 군사 작전에 이렇게 적용하기는 그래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미어샤이머 교수가 국가들은 그렇게 행동한다라는 것을 이제 관찰을 하고 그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이제 분석 틀을 만든 것이지 요 틀 가지고서 언제 전쟁을 해야 되느냐 그런 거는 일단은 아니죠.
네,
그 이론 자체가 그러니까 어떤 현상을 설명하는 것이지 이 뭐 작전 계획은 아닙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description을 한 것이죠.
네.
세상 돌아간 모습을.
그렇군요. 다시 이라크전 얘기로 가자면은 이라크가 개발하는 것으로 알려졌던 뭐 생화학 무기라든가 미국이 직접적인 증거를 찾지 못했지만 그러나 이슬람 대제국 건설이라는 네,
뭐, 예, 그것도 지금 이제 정확하지가 못한데 이제 그 이 부시 대통령이 뭐 이라크에 핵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죠, 사실은.
그렇습니다. 알기 어렵죠.
그럼 누구한테 물어봐야 되는데 누구한테 물어보겠습니까?
네,
그 CIA 국장한테 물어보는 것이죠.
네.
그 CIA 국장이 조지 테넷이라는 사람이 그 당시 국장이었는데 그 사람한테 이 부시 대통령이 마지막으로 전쟁하기 전에 야, 거기 정말로 이 핵무기하고 화학무기 등 그 WMD 대량 파괴 무기가 있냐라고 다시 확인을 했어요.
네. 네.
그랬더니만은 조지 테넷이 뭐라고 대답을 했냐면은 아이 그거는 슬램덩크예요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네. 어떤 뜻입니까?
슬램덩크라는 게 그 농구하는 사람, 농구하는 그 농구 점프 잘하는 사람이 위에서 이렇게 집어넣는 거 있죠.
농구에서 네. 그렇죠. 슬램덩크는 보통 상대방 기를 죽이기 위해서 아주 과장된 몸짓의 one hand 덩크슛을 말합니다.
그렇죠. 그 사람이 이제 그 농구를 워낙 좋아하는 사람인데 슬램덩크라는 거는 아 이건 100%예요 그런 뜻입니다.
네.
우리말로 하면 아 이거 당근이죠.
아, 안 들어갈 확률이 없다. 네.
당근이죠. 거기 있죠라고. 그러니까 CIA 국장이 있다고 그러는데 그럼 대통령은 있다라고 하고서 전쟁을 하는 것이죠.
그렇죠. 네.
그리고 있다라고 하면은 국민들한테 설득도 잘 되는 것이고. 그런데 그러면은 CIA 국장이 속였나 뭐 모르는데 그 CIA 국장은 부시가 선택한 사람이 아닙니다. 클린턴이 선택한 사람이에요.
네.
클린턴 때 CIA 국장인데 부시의 아버지 부시도 CIA 국장 출신 대통령이죠. 자기 아들한테 그런 거예요. 그 CIA 국장 같은 사람은 이거 그 정권이 바뀌었다고 막 바꾸는 게 아니고 훌륭한 사람이 앞에 대통령이 뽑은 사람이라도 그 훌륭하면 그냥 써야 된다 그래가지고 그 조언을 받아갖고 썼던, 그러니까 원래는 클린턴 대통령이 임명한 국장이죠.
음, 네.
그래서 그 과정까지 봤을 때, 그리고 그 미국의 그 당시에 이제 외무장관 하던 콜린 파월 그 사람도 육군 대장 출신이죠.
네.
그 사람도 유엔에 가서 증거가 확실하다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음,
그리고 전쟁을 했는데 못 찾았습니다.
네.
보니까 못 찾았어요.
음,
근데 못 찾았다는 거하고 없었다 하는 것은 다릅니다. 그때 이제 프랑스, 저는 이제 그 과정을 좀 면밀하게 추적을 해봤는데, 프랑스 대통령이, 프랑스 외무장관이 미국이 전쟁하기 한 며칠 전에 뭐 아주 격렬하게 프랑스는 이 전쟁을 죽어도 반대한다라고 이렇게 막 얘기를 했습니다.
네. 네.
그런데 전쟁 시작하고 한 일주일쯤 됐을 때 프랑스 외무장관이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은 이라크가 대량 파괴 무기를 사용한다면 우리는 미국 편에 서서 싸우겠다. 그래서 그때 저는 아, 프랑스가 대량 파괴 무기를 팔아먹었구나라고 저는 나 나름대로 해석을 했었거든요.
아, 네.
그런데 그때 이라크 전쟁 사진 같은 거 보면은 그 비행기를 흙으로 덮어둡니다. 비행기조차 흙으로 덮었는데 그 흙으로 덮은 사이에 비행기 맨 앞에 빼쭉하게 된 그 안테나 있죠.
네.
그게 나온 그림이 있었어요.
화학무기 숨기는 건 일도 아니죠.
음.
화학무기 숨기는 건 일도 아니고,
그러니까 일각에서 주장하는 것처럼 없었기 때문에 미국이 도덕적으로 옳지 않다라는 말은 네, 네, 아직은 모른다.
그거는 저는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네,
그게 정말로 다 뒤전, 아니, 이렇게 쉽게 얘기해서 북한에 핵이 있는데 사찰단이 가서 샅샅이 뒤져도 그걸 찾을 수는 없어요.
네. 숨기려고 마음 먹으면 찾기는 어렵습니다.
숨기려고 마음먹으면 못 찾죠.
네,
예, 그래서 그런 것까지 다 쳤을 때 이거가 이제 그 고논쟁은 좀 나는 마이너한 논쟁이라고 봅니다.
네.
그게 있느냐 없느냐가 아니라 미국의 대전략이 무엇인데 그 대전략을 위해서 행동을 했는데 그것이 효과를 본 거냐 안 본 거냐 이런 차원에서 봐야 되는데, 저는 미국이 뭐 이라크를 민주화를 시키는 것이 미국의 국가 이익이다, 아주 그것도 전쟁을 해야 될 이라고는 뭐 솔직히 보진 않죠.
사활적 이익은 아니다. 네, 네.
아니다라고 보는데, 그래서 지금 트럼프 같은 사람은 차라리 후세인이 있는 중동이 더 안전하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런 사람을 구슬려 가지고 미국한테 해가 되게 하지 않으면 되는 것이지.
한 명만 구슬리면 되는 거니까.
그렇지.
협상의 전문가다운 네, 발상입니다.
그래서 아주 골치 아픈, 그렇지만 힘이 있는 독재자 한 사람만 자기 편으로만 하면 다 문제가 해결되는데 뭘 가서 이렇게 복잡하게 했느냐는.
네.
<laughs> 예.
지금 이런 말씀 듣고 보니까 이라크 전쟁에 관한 네, 어떤 거시적인 관점이 새로 이제 생기는 것 같은데 독자의 질문, 시청자 질문이 계속 이어집니다.
예. 예, 예. 그렇죠. 예.
김정은 참수작전은 낮은 단계의 intervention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까?
이게 낮은 단계, 높은 단계가 구체적으로 뭘 의미하는지 모르는데, 북한에서 가장 그 핵심적인 타겟트가 김정은입니다.
김정은이죠. 네,
그러니까 그건 낮은 단계가 아니라 궁극적인 단계라고 봐도 되겠죠.
네,
그래서 그 이제 그것도 이제 전략 개념이 바뀌는데, 전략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적의 급소를 때리는 게 가장 훌륭한 전략입니다. 적의 급소를 정확히 찾아가지고, 그리고 이제 우리 힘을 덜 낭비하고서 적의 급소를 찾아서 공격하는 게 전략이 아주 진수인데, 이제 클라우제비츠가 이제 서양 전략 사상의 이제 원조죠.
네,
그러니까 클라우제비츠 전쟁론을 보면은 적의 그러니까 급소, 그러니까 군대로 쳐요, 군대. 그래서 군대를 괴멸시키지 않는 한 적은 항복하지 않는다. 그래서 군대를 괴멸시켜야 된다.
네,
그게 이제 서양의 그 전략 사상의 최고죠. 그래갖고 1차 이라크 전쟁 때 그걸 걸프 전쟁이라고 그러는데, 그때 부시 아버지가 이라크군을 사실은 괴멸시켰습니다.
네,
근데 괴멸시켜놓고 그때 부시 아버지 부시 대통령이 이라크 국민들을 향해서 연설을 했어요.
이라크 국민 여러분, 이제 이라크는 여러분 것입니다. 이제 미국식 사고방식이죠. 그 후세인이 군대가 없어졌으니까. 그런데 후세인이 살아남아가지고 막 화학무기로 쿠르드족을 죽이는가 하면은 국민들을 쩔쩔 못하게 구는 걸 보고 그때 미국 사람들이 전략가들이 야, 클라우제비츠가 가르쳐준 바에 의하면은 적의 군사력을 괴멸시키면 게임이 끝나는 거로 봤는데 이게 뭐 안 끝나네.
네. 네.
그래서 그때부터는 아, 저 독재국가의 그 급소는 그 나라 군사력이 아니라 그 나라 지도자다.
독재자 자신이구나. 네.
독재자 그 자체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2003년 전쟁부터 그 작전, 그게 바로 참수작전입니다.
네.
그러니까 참수작전은 다른 말로 하면은 옛날에 이라크 그 탱크 3,000대 부시고 이라크 군대 다 괴멸시키는 거랑 후세인 하나 잡는 거랑 결국은 똑같다는 그 얘기거든요. 이게 더 효과가 있다라고 이제 나중에 판단한 것이죠.
네. 그래서 가다피 같은 경우도 이제 참수 작전으로 네.
그렇죠. 그러니까 왜 불쌍한 군인들, 밥도 못 먹는 군인들하고 싸울 필요가 없다는, 그 나라 탱크를 부실 필요가 없다는 거죠.
음. 네.
바로 그런 개념이 북한에도 적용되는 겁니다. 그래서 김정은으로 치면은 그 과거의 그 전략 개념에 보면 북한군 탱크 4,000대, 비행기 뭐 1,000대 뭐 다 괴멸시키는 거나 김정은 하나 잡는 거나 똑같은 거로 치는 거죠.
전략적 비중이 그렇다는 거고 오히려 한 명을 참수하는 것이 더 효과적이다.
그렇죠. 그렇죠. 더 효과적이다라고 지금 미국은 보는 거죠.
네.
그래서 미국이 그러니까 아까 좋은 전략은 급소를 잘 찾아가지고 직방에 공격하는 것이 가장 훌륭한 전략인데 그것이 이제 적의 군사력이라고 쳤었는데 그게 이제 클라우제비츠 패러다임이라고 그러죠.
네. 네.
그 패러다임이 후세인에 의해서 아, 맞지 않다. 군대가 없는 후세인이 국민을 아주 뭐 학살을 할 수 있다는 그 얘기죠.
네.
그래서 이제 걸프전쟁 끝난 다음에 걸프전쟁이 1991년입니다. 그리고 미국이 12년 만에 다시 이라크랑 전쟁을 하는데 그 12년 후에 전쟁할 때는 그 후세인만 죽이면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전쟁을 하죠.
네.
그리고 그 당시에는 또 그런 전략이 바뀔 수 있도록 무기가 뒷받침을 해줍니다. 그 아주 결정적으로 그 PGM이라고 그러는데 Precision Guided Munition 해가지고 아주 정밀 유도 무기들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창문으로 뚫고 들어가는 무기가 나오니까 이제 적의 독재자를 죽일 수 있다라는 그런 새로운 전략 사상, 그리고 그것을 뒷받침해 줄 수 있는 무기, 이런 것들이 이제 2차 이라크 전쟁부터 이제 나오기 시작한 것이죠.
네. 지금 말씀하신 91년 전쟁은 사막의 폭풍 작전.
그렇죠.
그러니까 쿠웨이트를 강제 합병한
Desert Storm. 그렇죠.
이라크를 침공해서 쿠웨이트의 주권을 찾아주는 네.
이라크. 그렇죠. 근데 그때 그러기 위해서 사담 후세인의 군사력을 괴멸을 했죠. 폭격을 그냥 한 달 해가지고.
이른바 공화국 수비대도 다 괴멸시키고, 네.
그렇죠. 그러니까 뭐 그냥 완전히 그 이라크는 클라우제비츠적 관점에서 봤을 때 무장 해제된 나라가 됐죠.
네.
근데 무장 해제된 후세인이 국민을 화학무기로 죽일 수 있다라는 사실에 이제 경악을 한 거죠, 미국이.
그때 이제 콜린 파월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작전을 주도했고, 두 번째 네.
그 첫 번째 전쟁 때는 콜린 파월이 합참의장이었습니다.
네.
그때 그리고 두 번째 작전은 이제 그 에릭 신세키 대장이 많이 주도를 했죠. 그건 직접 침공을 직접 했으니까 첫 번째 전쟁은 침공을 직접 한 것은 아닙니다.
네.
공군 작전이 주작전이고.
네. 그리고 이제 쿠웨이트의 주권만 회복하고 물러난 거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네. 이렇게 보니까 참수 작전이 왜 위반이 됐는지, 그리고 김정은이 이 참수 작전에 대해서 왜 신경질적인 반응을 보이는지가 다 이해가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 참수작전이라는 말을 이제 원래는 뭐 사실 했지만 그것이 공개적으로 천명된 거는 2005년인가 6년인가 그런데 부시 대통령이 그 해군사관학교 졸업식에서 아예 얘기를 했습니다.
네.
이제 그 미국은 그 무기를 좋은 무기를 가지게 됐기 때문에 과거와 같은 전쟁을 하지 않는다. 그 미국은 이 적국과 싸울 때 그 나라 군사력과 싸우지 않고 그 나라 정권과 싸울 수 있게 되었다.
네.
그러니까 정권과 싸운다고. 그 fight regime, not a nation.
네.
Nation이 아니라 regime하고 싸울 수 있게 되었다. 그래서 이제 아무리 그 이 성질 나쁜 독재자라도 그리고 그 독재자가 심지어 그 선량한 민간인들 틈에 껴 있더라도 미국은 쪽집게처럼 그 사람을 잡아낼 수 있다라는 얘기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그 세계는 이 독재자들이 힘들고 죄 지은 자들을 처벌할 수 있는 그런 전쟁의 시대가 될 거다라고 얘기했는데 그게 바로 부시 대통령이 해군사관학교 졸업식에서 이제 앞으로 미국 전쟁은 다 참수작전이다라고 선언한 거나 마찬가지죠.
네. 그렇군요. 미국의 참수 작전이 한반도에서도 한번 실행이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laughs> 네.
<laughs> 아, 그 얘기 요번에 우리가 그 북한이 1월 6일 날 핵실험하고 2월 초에 또 이제 미사일 쏜 다음에 3월부터 4월 말까지 했죠.
네.
두 달 동안 그 한미 연합훈련이 있었는데 요번 연합훈련은 미군 사령관이 직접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북한의 표적 700개를 미국이 경멸할 수 있고 그건 군사기밀이지만은 그 700개 중에는 김정은이 포함된다라고 얘기를 했죠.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시청자의 질문에 답하면서 이라크전 한번 거시적 맥락에서 짚어봤고요. 한반도에서 참수작전이 일어날 가능성도 저희가 한번 언급을 해봤습니다.
그렇죠. 이게 그 낮은 차원이라기보다는 <laughs> 뭐 다일 수도 있습니다. 그게. 그죠?
알겠습니다.
<laughs>
그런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